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우리가 그래서 마음으로, 마음. 그래서 뭐 잠언서 4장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켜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있더라도 마음이 뺏기면 안 된다. 악하게 살면 안 되고 하나님 법을 지켜야 해요. 하나님 법을 지키는 자가 가장 행복한 자, 가장 즐거운 자. 법을 지켜야 돼, 법. 하나님 법을 지켜야지 법을 떠나서는 안 돼. 그러니까 악의 세력이 잘릴 것 같아도 죄를 지지 않아요. 악에서 행복할 때 잘 행복하지가 않아요. 결국의 끝은 비참해. 가장 비참한 게 누구냐? 악한 자예요. 악한 자가 누구냐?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믿었어도 악하게 살면 안 돼요. 그러면 망해요. 마지막에는 악한 자가 천국 가는 거 봤어요? 악한 자죠. 그러나 악한 자라도 회개하면 가죠. 악한 자라도 회개하면 가. 그러니까 하나님은 참 사랑의 하나님 맞죠. 왜? 악하면 그냥 이제 잘못했다고 회개하면 갈 수 있어요. 회개하면 악한 자도 갈 수 있지만, 근데 끝까지 악한 짓하면 못 가죠. 끝까지 악한 자. 그래서 우리는 악하게 살지 말라면 어떻게 하라고요? 여기 내 아들아 그러죠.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켜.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네 마음으로. 그러니까 이 지켜야 돼. 그러니까 물을 지키면 아까 했죠? 물을 지켜야 돼. 지켜야. 지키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 그 신명기 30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어디 있어요? 자, 누가 저 하늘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갖고 오겠느냐? 누가 바다 건너가서 말씀을 갖고 오겠냐? 어디요? 심히 하나님 말씀이 어디 있다 그래? 입에 있다 그러죠. 심히 입에 있어요. 쉬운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을 믿으면, 회개하고 믿으면 하나님 자녀 되는 거예요. 믿으면. 그러니까 입으로 천국 가고 입으로 지옥 가는 거예요. 입으로.
그러니까 아무리 잘못 살았다 해도 모든 죄에 회개하면 하나님은 다 용서해 줘요. 그러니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오른쪽 강도는 그냥 야, 네가 하나님 아들 너 내려와. 왼쪽 강도도 그러고 똑같이 그래서 했지만 나중에는 도저히 안 되니까 이제 숨이 다 꺼들꺼들했죠. 오른쪽 강도도 예수님도 이제 6시간이 다 되니까 숨이 아주 몰아쉴 때인데 그때 오른쪽 강도가 뭐라고요? 예수여 예수여 당신의 나라 임할 때 나를 기억하옵소서. 그러니까 예수님 그때도 이거 그러니까 아까까지 조롱했었어도 예수님이 뭐라고요? 숨을 몰아쉬면서 형제여 잠시 후에 나랑 낙원에 가자. 여기까지 하면 죽을 때 <laughs> 예수만 영접해도 가는 거죠. 죽을 때. 이거 얼마나 하나님이 사랑이 많은 거예요. 사랑 많지요. 그래요. 그러니까 오늘 뭐예요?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하나님 말씀을 내가 지켜야 돼요. 지킬 때 역사가 일어나는, 지킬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지키는 자. 그럼 뭐라고 나와요? 그리하면 그것이 너로 장수하여. 보세요. 장수하게 살려 오래 살아. 우리 대한민국에 지금 이명박 대통령하고 지금 깜빡 살다가 나왔지만 응? 어때요? 법도 없어갖고 또 갖다 집어넣으니까 다 들어갔죠. 나도 응? 아마 <laughs> 딴 사람이 됐으면 안 나왔을 거예요 지금도. 이걸 잘 알아야 돼. 우리 이걸 잘 알아서 장수함, 장수함. 그리하면 그것이 너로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며 어? 평강을 더하게. 많은 해를 누린다는 거예요. 우리 살면서 누려야죠. 네? 누리지 않고 살면 뭐 살맛이 나가서 누려요. 여러분 누리세요. 누려야 돼. 네? 누려야 돼. 누려야 돼. 나 우리가 뭐예요? 아픔을 누릴 수도 없지요. 고통이 있으면 누릴 수도 없지요. 응, 누릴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사는 사람, 하나님 말씀에 사는 사람만이 누릴 수가 있어요. 하나님 말씀에 사는 사람만 이룰 수가 있어요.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있어요. 어디 누가 뭐래도 악하게 살면 안 돼요.
악하게 살면 끝이 좋지가 않아요. 악하게 살면 끝이 나빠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요? 가장 선하게 사는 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가장 선하게. 그리고 하나님은 의인과 악인과 똑같이 태양을 주고 비도 똑같이 줘요. 주지만 거기서도 하나님은 항상 살펴요. 의인과 악인을 살펴요. 그러면 가장 의인은 예수 믿은 사람들이지. 거듭난 사람. 악인들은 이미 예수 믿지 않은 사람 자체가 다 악인이에요. 그 사람은 아무 저기가 없어요. 자, 그러면 봐요. 장수한다고 그러잖아요. 해를 누린다고 그러잖아요. 얼마나 좋겠어요. 장수하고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자, 인자와 진리로 네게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인자와 진리로. 진리는 변하지 않는 게 진리죠. 네게서 떠나지 않게, 떠나지 않게. 그 진리가 하나님 인자, 하나님 말씀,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며, 목에 맨다면, 응? 우리가 그 말씀을 네 목에 매며 목에 항상 지키는 거예요. 지켜야 돼요. 우리가 지켜야 평안이 있어요. 빨리 간다고 빨리 가는 게 아니에요. 법을 지켜야지. 사고 나면 아무 소용없어요. 그냥 한 발 늦더라도 사고 안 나는 게 좋아요. 천천히 가더라도 그게 더디 가는 게 아니라 사고 안 나고 잘 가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빨리 사고 나면 빨리 갈 수가 없어요. 오히려 더 손해예요. 그러니까 막 가죠. 차 좋다고 팍 안 돼요. 정도로 가는 거예요. 맞춰서 가는 거예요. 그래도 그 사람이 빨리 가요. 사고 나는 걸 훨씬 빨리 가죠. 그 볼수록 우리나라 속담에 돌다리로 두드려 가라 그랬어요. 돌과 두드려라. 그게 정도로 저렇게 가던들 사고 안 나면 되지. 빨리 간들 뭐 사고 나고 가면 뭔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걸 알아서 오늘 이게 무슨 소리냐면 말씀이 어떻게 됐는가 그대로 가라는 거죠. 말씀대로. 자, 그 다음 뭐라 하겠어요? 마음판에 새기라. 네 몸에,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을 거야. 귀중히 여기다. 그리하면 네가 누구 앞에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아들이 귀중히 여긴다.
아멘.
사람 앞에서 귀중히, 사람 앞에서 귀중히 여기고 얼마나 좋겠어요.
아멘.
사람에서 귀중히 여기면 좋잖아요. 그러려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살아야죠. 내가 어떻게 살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사는 거예요. 그러면 평안이 와요. 그러면 행복이 와요. 다른 게 없어요. 하나님 말씀 악하면 잘 등가도 안 돼요. 분명히 그래요. 남을 죽이려고 구더기를 파면 누가 빠져 죽어? 자기가 빠져 죽는다. 근데 남을 웅덩이에 파요. 죽으라고. 근데 오히려 자기가 빠진다는 거예요. 우리는 남을 죽이려 하지 말고 좋은 걸 좋게 해주고 악한 자는 악한 하나님이 심판해요. 악하면. 그러니까 우리는 악하게 살면 안 되고 말씀대로 살아요. 말씀대로 살아요. 그래야 돼요. 악하게 그냥 저도 욕심이 많았었는데 땅을 막 어떻게든 파먹으려고 이렇게 갈고 마지막에 말로가 좋지 않더라고요. 말로 참 안 좋았어요. 우리 어머니가 계셨고, 근데 그분이 그냥 좀 우리가 어렵고 또 누님들이 먼저라 그냥 요거는 그냥 쟁기를 지르면 하나씩 싹 따먹어. 얼마나 속상해요. 왜 그 나무 홀랑 하나 따먹어요. 얼마나 속상해요. 근데 마지막에 죽을 때 그분이 빼싹 말라 꼼짝 놀래. 우리 어머니가 이제 한 동네니까 같이 같은 집안들 이게. 근데 대모님 잘못했어요. 대모님 잘못했어요. 그러더래요. 잘못했어요. 꼼짝을 뭘 입만 따닥따닥해요. 마지막 죽을 때 젊어서 죽었는데 이게 왜요? 악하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마지막이 좋지가 않아요. 우리는 마지막에도 우리는 뭐 마지막에 아닐 것도 그냥 숨도 그냥 오래 쉴 것도 그냥 금방 확 갔으면 좋겠어요.
아멘, 아멘.
확 갔으면 빡, 빡, 빡,
아멘, 아멘.
빡. 그러면 뭐 우리 코로나 와서 천사가 팍 들고 가는 경우
아멘.
가는 얼마예요?
아멘.
응? 여기는 아픔 있고 슬픔 있고 눈물 있고 이런 게 있지만 그날은 눈물이 없어요.
아멘.
아픔이 없어요. 고통이 없어요.
아멘.
누구만? 하나님 뜻대로 사는 자만.
그러 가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니 우리 악하게 살면 되겠어요? 안 되지.
아멘.
선하게 살아야지.
아멘.
선하게 사는 것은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그 다음 자, 규정 여기 봤는데 너는 마음을 다하여 누구를 경외?
아멘.
여호와를 외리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그러니까 너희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외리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지키라는 거예요. 오직 위로 그 말을 지켜. 내가 그 말씀대로 살아.
아멘.
아, 내가 명철이니까 나를 뭐 의지할 것도 없어. 하나님 말씀에 살아. 하나님 여보세요. 뭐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삽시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
아멘. 아멘. 아멘.
살면 돼요. 하나님 말씀.
아멘.
오늘들 뭐 다 막 <laughs> 어디 가요? 고향 가고 뭐 어쩌고저쩌고 막 해도 우리는 뭐 거기에 상관없어.
아멘.
우리는 하나님 뜻대로 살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오늘 전도해야 난 전도 안 했어요. 기도한다고 기도만 했지 전도는 안 했습니다. 저기도 안 가고 세 사람까지 갈 것도 그래서 여기서 기도했어요. 왜? 아무것도 없어야 하니까. 그것도 큰 저기죠. 기도해야지 그럼. 그러니까 뭘 다 하냐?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외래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마. 아, 내 명철 의지하지 마. 내 생각을 의지하지 말고 여호와를 외래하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을 외래하라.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내가 너를 책임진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아멘. 아멘.
사나 죽으나 다 우리 주님 거라고요. 근데도 내 거라고 살거든. 그건 어리석은 자. 내 거 하나도 없어. 아무리 별걸 다 만들었다도 우리 가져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는 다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 거. 이거 하나님 거만 알고 살면 우리는 가장 행복해.
아멘.
가져갈 거 있어요? 가져가. 우리 권사님 가져가려고 하나 보네. 못 가져가요. 아무도 못 가져가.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하루 사는 거 감사하고, 오늘 먹을 수 있는 감사하고, 매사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할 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걸 알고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귀하게 쓰임받기를 주를 축원합니다.
아멘. 음.
우리 주님을 외면하면 안 돼요. 우리 주님대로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뭐라고 나와요? 자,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어. 범사에 누구를 인정해? 하나님 말씀을 인정해. 하나님을 인정해. 하나님 인정해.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여 인정한다는 거야. 자, 인정한다면서 말씀을 안 지키면 하나님을 사랑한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그 말씀을 내가 지키는 거예요.
아멘.
지켜야 사랑하지. 말에 있으면 행동을 옮겨야지. 행동을 옮기지 않으면 지키지 않는 거예요. 예? 우리 이걸 아시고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인정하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음.
그 다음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여호와를 경외, 말씀대로 살지어다.
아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걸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대로 내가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너무나도 아름다우다. 주님 계신 영광의 나라 너무나도 귀하도다. 주님 계신 영광의 보좌, 아, 저 영광의 나라 내가 소망하오라. 죄 가지고 갈 수 없어. 주님 계신 영광의 나라. 눈을 보아 다 준다 해도 나는 부럽지 않아. 내 주님만 바라보리. 세상 영광 부럽지 않아. 아, 저 영광의 나라 내가 사모하오리. 거듭난 자 갈 수 있어. 주님 계신 영광의 나라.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이른 등불 준비합시다. 주님 나라 곧이나니 깨어있어 기도합시다.
아, 저 영광의 나라 나를 기다리오니 할렐루야 나는 가리라. 주님께 영광의 나라. 우리 하나님 말씀 지켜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지킬 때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 철저하게 우리 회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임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내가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내가 지킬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지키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주여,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아버지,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머리를 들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입 다물고 기도 안 하면 안 돼요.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먼저 여러분의 문제 놓고 기도하는 겁니다. 주여, 잘못된 거 기도하시고, 주여 회개하시고, 주여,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